자, 페이지 몇 쪽인가요, 우찬 씨? 몇 쪽이야? 오십. 오십 쪽이요. 자, 오십 쪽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작도라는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 밑줄 한번 쳐볼게요. 자, 작도가 뭐냐? 어, 첫 번째, 눈금 없는 자와 밑줄 한번 쳐보세요. 어, 눈금이 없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컴퍼스. 자, 요것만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눈금이 없어요. 그럼 자의 역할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눈금 없는 자, 솔직히 자는 길이를 재는 건데 눈금이 없기 때문에 자의 역할은 요거예요. 밑줄 두 점을 연결한다. 선분을 연장한다. 자, 자의 역할 두 가지고요. 컴퍼스를 가지고, 원래 컴퍼스 어떻게 생긴지 알죠? 초등학교 때 많이 봤죠? 이렇게 생긴 거. 요거를 원래 원을 그리는 거예요. 컴퍼스의 역할은. 근데 이 컴퍼스로 길이를 재서 옮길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가장 대표적인 걸 선생님이 해볼게요. 자, 지금 요 에이비와 똑같은 길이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첫 번째, 나한테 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를 가지고 쭉 그냥 하나 쭉 그으세요. 됐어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점을 하나 찍으세요. 기준이 되는 점을 찍고 컴퍼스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세요. 그래서 컴퍼스의 중심을 A로 잡아서 원을 그릴 거예요. 근데 어제 재용이가 원이 어딨냐는 거야. 아니, 원래 이만한 원을 그려도 되는 건데 길이만 재면 되니까 여기, 여기까지만, 요만큼, 여기까지만 이렇게 한 거지. 사실 여기 이만한 원이 생략돼 있는 거지. 이해돼? 길이만 잴 거니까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요 정도만 했다는 소리야. 자, 얘를 컴퍼스 만지지 마. 그대로. 크기 그대로. 중심을 아까 점 찍은 C로 옮겨서 여기다가 요걸 그대로 원을 따라 그리면 돼. 아니, 원이 어딨니, 재용이가. 원이. 아니, 여기 이만한 원이 있는데 만나는 점만 찾으면 되니까 여기서 멈춘 거야. 이해되죠? 아, 원을 그렸다는 의미는 길이를 그대로 옮겼다라는 의미야. 컴퍼스가 둥글둥글하니까 이렇게 워, 여기다 이렇게 원을 그리면 만나는 점이 생기잖아. 여기에. 어, 원을 그렸다라고 표현하는 건데 사실은 원을 그릴 필요는 없고 이 길이를 그대로 옮겼다라는 거지. 어머, 재용이 우리 오늘 영상에 목소리 들어가겠네. 질문했어? 어, 너무 예쁘다. 눈이 부었네. 지각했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이해됐죠? 자, 그럼 컴퍼스로 길이를 옮긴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모칸 한번 채워볼게요. 이 네모칸은요, 사실 위에 거를 보고 유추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재용이가 빵빵 빵점을 맞았어요. 아닌가요? <laughs> 자, 보자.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직선 L을 긋고 위에 걸 보세요. L을 긋고 그 위에 뭐를 잡았어요? 점 P를 잡는다. 컴퍼스를 사용해서 뭐의 길이를 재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잰다. 이렇게 선분 안 쓰면 틀려요, 우찬이. 그 다음에 그 선분 에이비 길이 잰 다음에 자, 중심을 뭐 점 P를 중심으로 해서 그 에이비를 어떻게 해야 돼요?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비인 원을 그린다. 아니, 이 원이 없다고 자꾸 그러는데 이게 원 그린 거야. 알겠지? 자, 원을 그려서 직선 L과 만나는 점, 교점을 여기 나와 있어요. Q라고 한다. 그러면 직선 P, 아니 선분 피큐가 되는데 이 선분 피큐의 길이는 선분 에이비와 같겠죠. 그래서 길이가 같은 선분을 옮겨 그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요. 오케이? 자, 하나 더. 자, 어, 요거 옆에 있는 거 작도 말고, 그 다음에 요거 각. 와, 이거 진짜 미치겠다, 재용아. 재용이는 원래 너무너무 잘하는 나의 one pick. 재용이. 자, 보세요. 자, 여기에, 자, 각 엑스, 오, 와이가 있는데, 여러분, 각의 정의가 뭐예요? 각. 전, 전 시간에 배웠어요. 반직선 오엑스와 반직선 오와이로 이루어져 있는 도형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각 엑스, 오, 와이 요만큼의 각을 여기다 옮겨 그릴 겁니다. 자, 어떻게 옮겨 그리냐? 자, 요렇게 옮기는 거예요. 자, 요런 선분은 지금 요렇게 반직선 요렇게 있고요. 자, 피큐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한대요. 자, 옆에 갑니다. 자, 컴퍼스, 컴퍼스하고 나한테 자만 있어요. 자, 갑시다. 컴퍼스를 가지고 중심 여기 O에다 찍은 다음에 적당하게 컴퍼스를 벌려서 여기에 원을 그리세요. 근데 원을 다 그릴 필요는 없고 요 반직선 두 개가 만나는 정도까지만 그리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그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한대요? 교점 에이비라고 하더라. 여기까지 되죠? 그 컴퍼스 움직이지 마세요. 그대로 그대로 중심을 P로 옮겨서 아까 이런 선분이 있었으니까 그대로 따라서 원을 그릴 거예요. 이만큼 그릴 필요는 없고 적당하게 그린 다음에 요 반직선과 만나는 점이 있어요. 그 점을 뭐라고 한대요? C라고 하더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이제 컴퍼스 만지세요. 컴퍼스 리셋 시키세요. 리셋. 리셋 시키고 컴퍼스 중심을 요로 옮겨요. 그래서 뭐의 길이를 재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잴 거예요. 그래서 컴퍼스를 요만큼까지 벌린 다음에 요 길이를 잰다. 길이 잰다는 걸 원을 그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컴퍼스를 그대로 중심을 C로 옮겨서 자, 그대로 따라서 여기다 그리는 거예요. 원을 이렇게 그릴 필요는 없고 요 만나는 게 있으면 돼요. 되죠? 만나는 점이 생겨요. 그 만나는 점을 자를 가지고 요 P하고 요 만나는 점 이으세요. 이걸 뭐예요? 반직선을 긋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각은 반직선 피큐, 반직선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도형이니까. 이해됐나요? 그럼 요 각이 요 각과 어때요? 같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세요. 우리 재용뿡 잘 보세요. 자, 다음 그림은 각 엑스오와이와 크기가 같은 각 디피씨를 그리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세요. 첫 번째 가겠습니다. 첫 번째, 점 O를 중심으로, 아, 여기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려서, 요거 원이에요. 원의 일부분이죠. 반직선 오엑스, 요거요. 반직선 오와이, 밑에 거요. 만나는 교점, 그게 뭐예요, 재용이? 요 오엑스와 오와이 만나는 교점. 교점. 요 원과 반직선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이 뭐냐고요? 교점. 점, 우찬이 뭐예요? 점 에이비죠? 만난다고요. 여기 만난다고요. 교점. 돼요? 이게 에이비라고요. 자, 밑에 거 내려옵니다. 다시 그 컴퍼스를 가지고 중심을 P로 옮겨요. 자, 그 다음에 반직, 반지름 오에이. 지금 방금 요만큼의 길이를 잰 거예요. 컴퍼스로. 오에이랑 오비의 길이는 같겠죠? 요거요. 요렇게 컴퍼스로 그린 거니까 요 반직선 오에이와 길이가 같은 원을 어디? 반직선 피큐에 그렸어요. 그래서 만나는 점이 생겨요. 재용이 피큐에 원을 그렸어요. 만나는 점이 뭐예요? 교점. 반직선 피큐가 뭔지는 아시겠어요? 요거는 뭔지 아시겠어요? 거기에 만나는 점이 뭐냐고. 그래, 잘했어요. 점 C라고요. 자, 이제 컴퍼스를 사용해서 재용이 잘 봐요. 다시 리셋할 거예요. 자, 중심을 일로 옮길 거예요, 재용이. 그 다음에 무슨 길이를 재야 돼요, 재용이? 무슨 길이 재야 돼요, 우찬이? 자, 요, 요만, 여기다 요렇게 표현을 한 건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잰 거예요. 에이비의 길이를 재야 됩니다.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재서 그대로 중심을 C로 옮겨서 요 에이비의 길이를 따라서 여기다 그린 거예요.
됐나요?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비 원을 따라서 그렸어요. 그러면서 만나는 점이 생겨요. 이 점을 뭐라고 불러요? D라고 하더라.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를 그렸어요? 자를 가지고 얘를 쭉 이을 건데 이걸 뭐라 그래요? 반직선 피디라고 하죠. 반직선. 맨 아래에 있는 거는 반직선 피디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렇게 그리면 되더라. 그리고 여기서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재용아. 원을 이렇게 중심으로, 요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원을 그렸잖아. 근데 원의 일부분만 나타내서 네가 헷갈리나 봐. 근데 이렇게 원이 됐잖아, 재용아. 그랬을 때 얘는 뭐냐면 반지름이고 얘도 뭐냐면 반지름이야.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 거야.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오에이와 오비, 그럼 여기서 피디와 피씨의 길이가 같은 거야. 왜? 같은 원을 그렸으니까, 재용아. 이해돼? 그 다음에 마지막 요 에이비와 뭐 디씨의 길이가 같은 거야. 나머지 이 두 개만 같은 거야. 왜냐? 여기에 또 다른 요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원을 그렸단 말이야. 이게 반지름이고 똑같이 원을 따라 그렸어. 얘가 반지름이니까. 돼요? 그래서 요렇게 각을 그렸을 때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가 똑같고 그 다음에 요거 에이비랑 디씨랑만 똑같은 거야. 요거 기억해야 돼요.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을 옮기는 과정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제 마지막으로 요거 했었단 말이에요. 자, 요거 보세요. 얘는 뭐냐면 요거 생략하고 여기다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직선 L이 있어요. 직선 L이 있는데 자, 한 점 P가 그냥 덩그러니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직선과 평행한 선을 작도하래. 이거 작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나한테 자가 있어요. 자를 가지고 그냥 내 마음대로, 마, 너무 삐뚤어지긴 하지 말고 내 마음대로 직선을 하나 그립니다. 일 번. 여기까지는 이해되세요? 점 P를 지나게 컴퍼스가 있어요. 컴퍼스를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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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거 만나는 점을 내가 Q라고 가정을 하면 중심을 여기다 잡아. 그 다음에 컴퍼스를 적당히 벌려서 원을 그리세요. 이거 반지름이고 이거 반지름이겠죠? 그죠? 길이가 똑같겠죠? 요거랑 요거랑 길이 똑같아요. 됐죠? 그 다음에 그 컴퍼스를 그대로 중심을 P로 옮겨서 얘를 따라 그리시는 거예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따라서 그리세요. 이 번 따라서 똑같이 그리세요. 자, 그 다음에 컴퍼스 리셋 시키세요. 리셋. 그 다음에 컴퍼스를 중심을 요로 옮겨서 여기에 길이를 잴 거예요. 컴퍼스를 요만큼 벌린 다음에 여기서 원을 그리시는 거예요. 이만큼.
근데 다 그릴 필요는 없고 만나는 점만 중요한 거니까 요 정도만 그리고 그 컴퍼스를 그대로 여기로 옮겨서 중심을 얘를 따라 하셔야 돼요. 따라서 그림을 그립니다. 똑같이. 일, 이, 삼, 사, 여기 오 번이죠. 자, 그럼 만나는 점이 생겨요. 나한테 자가 있었어요. 자. 만나는 점이 생기죠. 이걸 자로 두 개를 이으세요. 그러면 이 직선이 얘랑 평행합니다. 왜냐면 지금 나는 얼떨결에 여기 각과 여기 각, 각을 그대로 옮겼어요. 옮겼는데 이게 무슨 각이 돼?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 돼버려요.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평행선을 작도한 겁니다. 자, 그럼 지금서부터 밑에 거 네모칸을 채워볼게요. 자, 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작도 방법부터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작도 방법이에요. 갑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내 마음대로 자로 가지고 쭉 내려 그으세요. 기역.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컴퍼스 여기 찍고 요걸 그리세요. 미음. 요거 따라 그릴게요. 위에 똑같이 기역. 자, 컴퍼스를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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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만지작 만지작 해서 뭐를 하셔야 돼요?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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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중심을 옮겨야 돼요. 뭐를 따라 그려요? 요걸 따라 그려요. 되죠? 요거요. 비읍. 자, 컴퍼스 중심 여기로 옮겨서 얘 따라하세요. 디귿. 만나는 점이 생겨요. 서로 자로 이으세요. 리을인데요. 이 작도 과정에서 사용된 성질은 두 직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날 때 뭐의 크기가 같으면? 동위각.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자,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 이걸 이용한 거고, 여기서 알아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재용이 잘 봐요. 이것도 원이고 이것도 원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길이가 똑같고, 자, 다시 컴퍼스를 리셋했단 말이에요. 요만큼의 길이를 쟀죠. 요 파랑 색깔 요만큼과 요거의 길이가 같아요. 자, 요렇게 길이 같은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 동위각이 아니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때도 있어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자, 평행선을 그을 겁니다. 자를 가지고 쭉 그어요. 여기까지 똑같아요. 컴퍼스로 여기 길이를 재요. 어, 똑같아요. 그걸 그대로 위로 올리는데 원래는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마음이 삐뚤어져 가지고 아래다 그렸어. 그 다음에 컴퍼스 리셋 시켜서 요 길이 재. 그거를 다시 요 길이에서 요 길 재는 거야. 똑같이. 만나는 점이 생겨서 이었어. 그랬더니 평행선이 되더라. 어, 근데 얘는 동위각이 아니야. 우찬이 이거 무슨 각이라 그래?
엇각. 그래서 얘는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 요 성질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이에요. 다음 보기 중 작도에 사용되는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의 사용 농도, 용도 가겠습니다. 재용이가 한번 얘기해 보세요. 눈금 없는 자입니다. 자, 얘는 어떤 역할을 하죠? 기역, 연장선 긋는다. 또요. 디귿, 연장한다. 오케이. 컴퍼스가 오히려 원을 그리고 길이를 재는 거죠. 여기까지 됩니까, 우찬이? 어제 일 번 모르겠어요. 나한테 이랬었는데. 이 번. 자, 요거 말고 홀수로 삼 번 가겠습니다. 작도 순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을 잇는 작도 순서예요. 재용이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각, 작도 순서입니다. 작도 순서 X, O, Y와 크기가 같은 디피씨를 작도하는, 디피큐를 작도합니다. 자, 갑시다. 첫 번째, 뭡니까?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될까요? 각 X, O, Y와 크기가 같은 각을 옆에다가 그대로 작도할 거예요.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될까? 그림 봐봐. 뭐부터 해야 돼? 요거 크기가 똑같은 걸 재야 되니까. 여기에는 요런 직선은 하나 있는 거야. 직선, 반직선이라고 해야 돼. 반직선은 하나 있어. 처음에 어떻게 해야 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 뭘까? 니은? 아니지. 요거 컴퍼스 중심을 여기다 잡고 요거를 길이를 재야지. 그치? 디귿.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은 거를 여기도 옮겨서 따라 그려야지. 이런 거 어딨어? 따라 그린 거? 리을, 그렇죠. 그 다음에 컴퍼스 만지작 만지작 해가지고 여기 리셋 시켜. 그래서 요 길이를 재야지. 만나는 거. 요런 그림은 어딨어? 기역? 어, 기역. 자, 그 다음에 요거 따라 그려야지. 여기로 중심 옮겨가지고. 요런 그림은 어딨어? 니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만나는 점 생겼어. 이걸 자로 어떻게 해야 돼? 쭉 이어야지요. 그렇죠? 이렇게 이을 거예요. 이런 그림은 어딨어? 미음? 맞아요. 어유, 잘하시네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됐을까요? 자, 그러면 어디 보자. 이번에 오 번 가보겠습니다. 평행선 작도해 볼게요. 자, 작도하는 방법 가겠습니다. 첫 번째, 쭉 내려 그었어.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 우찬이? 이렇게 쭉 내려 그었어. 미음, 그 다음에 그렇죠. 요거 먼저 그어야지. 비읍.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이 생긴 거를 따라 그릴 거야. 이런 원 어디 있을까? 요거 요거. 그렇지. 엇각 이용했나 보다. 얘는 디귿. 요거 따라 그렸어. 그 다음에 요 길이 잴 거야. 요로 옮겨서 어떻게 할까? 리을. 그렇죠. 요거 따라 그릴 거야. 요로 옮겨서 어떻게 할까? 니은. 그 다음에 만나는 점 생겨. 그 다음에 마지막 이음은 내 뭐예요? 기역이죠. 자, 무슨 성질 이용한 거예요? 그림을 보니까. 그렇죠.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하다. 요거 이용한 거죠. 됐죠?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간중간 해주고 있어요. 중간중간입니다. 자, 이쪽 뒷페이지에서도 선생님이 이번엔 짝수 이, 사, 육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번 보세요. 자, 지금 선분 딱 에이비가 있어요. 요 에이비와 길이가 같은 선분을 옆에다가 똑같이 따라 그려보자. 따라 그려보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하면 되냐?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자, 어떻게? 따라 그릴 거야. 음, 어떻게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될까? 여기 길이가 똑같은 걸 여기다 그릴 거야. 어떻게 하면 돼? 그, 니은? No no no. 여기다가 자를 가지고 직선을 쭉 하나 그은 다음에 여기에다 기준이 되는 점 C를 먼저 찍어야 돼. 그게 뭐예요? 디귿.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컴퍼스를 가지고 A를 기준으로 한 다음에 A, B의 길이를 컴퍼스로 재는 거야. 재는 걸 이렇게 원을 그렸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그럼 뭐겠어요? 니은이죠. 그 컴퍼스를 그대로 저 중심 C로 옮겨서 요 길이를 그대로 여기다 따라 그릴 거예요. 이해되세요? 따라 그려서 만나는 점이 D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요 씨디의 길이와 에이비의 길이가 같을 겁니다. 자, 선분 에이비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요 직선 L에다가 옮겨 그렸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럼 그건 뭐예요? 기역. 이해되셨을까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작도 순서 한번 가볼까요? 아까 얘기했던 건데 우리 재용이가 이번엔 다시 한번 해보자. 요 각 엑스, 오, 와이를 요 옆에다 따라 그릴 거야. 자, 지금 완성된 모습이지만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될까, 재용이? 요 각을 여기다 따라 그릴 거야. 뭐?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각만 있었어. 그걸 옆에다가 따라 그릴 거야. 여기는 반직선만 이렇게 있었던 모양이야. 여기가 P만 있었고 여기는 X, O, Y가 있는 모습입니다. 저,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될까? 니은? 아니지. 중심을 여기다 잡아서 이렇게 생긴 원을 그려야지. 기역. 그 다음에 뭐 할까, 재용이?
요 원 따라 그려야지, 옆에다가. 뭐 하면 돼? 그렇죠. 똑같이 따라 그리면 돼. 디귿. 자, 그 다음에 리셋 시켜서 컴퍼스를 만지작 만지작 해서 요로 옮겨. 재용이. 그 다음에 무슨 길이 재야 돼? 요 길이 재야 돼. 그럼 여기서 뭘까? 니은. 그렇죠. 자, 컴퍼스 그대로 요로 옮겨서 방금 전에 했던 거 원을 그대로 여기다 따라 그릴 거야. 그럼 여기서는 뭘까? 미음. 그렇죠. 만나는 점이 생겨. 그걸 자로 쭉 이을 거야. 그럼 여기서 뭐야, 재용아? 리을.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어요. 자, 작도 순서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이거 얘기했어요. 평행선을 작도한 건데 여기에서 총 길이가 똑같은 거 기억하자. 하나, 둘, 셋, 넷을 기억해야 돼요. 왜? 요 원과 요 원은 같은 원이에요. 여기까지 되죠? 네 개의 길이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 길이 비씨와 알큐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그 다음에 당연히 요 엇각, 엇각의 크기가 같겠지요. 옳지 않은 건 몇 번일까요, 우찬이? 옳지 않은 것. 사 번 볼까요? 알큐. 알큐가 어디 있어? 아, 요거, 요거 알큐. 얘랑 뭐? 알피? 어, 그렇지. 얘가 같은 건 아니에요. 이해되셨죠? 알큐랑은 비씨랑 같은 겁니다. 이해하셨, 이해, 이해되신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번이라고요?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한 문제만 더 갈게요. 요거까지만 가요. 어렵지 않아요. 자, 우리 저번에 내가 누구야? 우리 재용이한테 대변이 뭐야? 이랬더니 똥이요. 우찬아, 대변이 뭐야? 큰 변 미쳤다, 진짜. 와, 재용이하고 우찬이 합치면 큰 똥이다, 큰 똥. 와. 자, 왜냐면 대변은 마주 본다. 마주 본다란 뜻이야. 각 D가 마주 보고 있는 변. 그래서 변 E, F라고 쓰시면 돼요. 그럼 대각도 마찬가지겠죠? 자, D, E, 요 변이, 요 변이 마주 본다. 얘가 쳐다보고 있는 각을 얘기해요. 각 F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이건 안 어렵죠? 그쵸? 밑에 있는 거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되게 신기한 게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삼각형이요. 아무 때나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삼각형은 세 변이 주어질 때 요렇게 생겨야지만 만들어져요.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개 합보다 작아야 돼요. 왜냐? 한쪽만 디립다 길잖아? 아, 그럼 만나질 않아요.
그 다음에 만약 두 개 더한 게 똑같잖아? 그럼 이렇게 선분이 돼버려. 딱 달라붙어요. 그래서 삼각형이 안 돼요. 요거까지만 해볼까요? 그럼 요거 한번 봅시다. 얘가 삼각형이 될까 안 될까? 가장 긴 변 동그라미 치시고요. 나머지 두 개를 더해보세요. 그랬을 때 오히려 얘가 작아야 돼요. 이쪽이 더 크면 삼각형이 안 돼요. 이쪽이 더 가장 큰 게 작아야지만 삼각형 오케이. 같아도 삼각형이 되지 않습니다. 어때요? 요거 괜찮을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